안녕하세요. 부산아지매 미카입니다. 요즘에 제가 콜라겐을 열심히 챙겨 먹고 있거든요. 정말. 저는 뭔가 이렇게 먹어보고 또 사용해보고 좋지 않으면 끈기 있게 못하는 성격이거든요. 그런데 콜라겐은 정말 명태 껍질 콜라겐이 정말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콜라겐만 이렇게 섭취하기 위해서 먹는 것보다 요렇게 이제 토마토를 이용한 한 끼 식사로 간단하게 아침을 해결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아이템을 제가 찾았어요. 이거 어떤 방법이 좋을까 제가 검색을 해보다가 요 토마토를 이제 찾았거든요. 그래서 토마토의 성분이 얼마나 좋은 성분들이 많이 들어있는가 하면, 유럽에서는 토마토가 이렇게 빨갛게 익어갈 때쯤이면 의사들이 얼굴이 새파랗게 질린다고 할 정도로, 그 정도로 사람에게 주는 너무도 큰 효능이 많다고 그래요. 요 토마토에는 아주 베타카로틴이 충분히 들어있고 비타민 A와 비타민 C가 풍부하면서 우리 노화를 이제 방지해주는 그런 성분들이 많이 들어있다고 하네요. 그리고 이 토마토가 우리에게 주는 또 가장 큰 좋은 점은 뭔가 하면, 우리가 활성산소로 인해서 활성산소가 이렇게 많이 이렇게 이제 활동을 하면서 우리 피부가 늙어가고 주름이 오고 노화가 오잖아요. 그런데 이 토마토가 그 활성산소를 억제해주는 그런 아주 강한 역할을 하고 있다고 하네요. 그래서 이건 정말 대박이다 싶어서 제가 이제 콜라겐과 함께 같이 이렇게 이제 섭취를 해보면 한 끼 식사로 이제 이렇게 대용하면서 콜라겐도 섭취하고 활성산소도 억제시켜주고 또 비타민 C와 비타민 A, 무기질이 또 풍부하다고 하네요. 우리는 근육을 튼튼하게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우리 근육을 튼튼하게 해주는 무기질이 또 풍부하고, 그래서 우리 정말 이거 아침에 한 끼로 정말 딱이다. 여러분들도 꼭 한번 이렇게 해서 간단하면서도 엣지 있는 아침 한 끼 푸드 요리를 여러분들도 한번 이렇게 응용해 보시라고 제가 영상을 준비했네요. 그러면 여러분들도 같이 한번 해보실까요? 토마토를 제가 한번 잘라 볼게요.
이제 요렇게 잘라 놓고요. 그 다음에는 제가 양파를 반 개를 요렇게 준비할게요. 요렇게 잘랐어요. 양파하고 토마토를 요렇게 잘라놨습니다. 이제 후라이팬에다가 이제 요렇게 이제 올리브유를 한 방울 요렇게 떨어뜨려서, 네, 올리브유를 요렇게 부었어요. 과일이나 이런 야채를 볶을 때는 이제 센 불에서 빨리 이렇게 볶아내야 됩니다. 이렇게 살짝. 이제는 우리가 정말 이렇게 몸에 이렇게 섭취해 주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정말로 이제는 골고루 아주 우리가 이제 노화 방지를 위해서는 활성산소가 이렇게 강한 그런 음식은 될 수 있으면 피해야 되겠더라고요. 근데 토마토가 정말로 우리에게 주는 피부, 여자들의 그 노화를 이렇게, 물론 남자는 여자는 똑같죠. 노화를 억제해주고 피부 주름을 개선해주는 이런 토마토 요리를 우리가 정말 이렇게 많이 섭취해야 되겠어요. 아이들 건강식에도 정말 좋겠죠. 저는 여기에다가 후추를 살짝 이렇게 뿌려줄게요. 후추를 살짝 뿌렸고요. 이제 거의 다 됐네요. 이제 여기에다가 요렇게 이제 계란 하나를 요렇게 이제 계란 하나를 이제 이렇게 넣었어요. 제가 소금을 미리 요 이제 계란에다가 살짝 이제 조금 이제 간을 해놨었거든요. 그래서 요렇게 이제 아주 맛있는 한 끼 요리가, 아침 요리가 딱 됐어요.
이렇게 이제 요렇게 했어요. 요렇게 이제 아주 색감도 예쁘죠. 여기에다가 이제 제가 뭐를 하는가 하면 이제 요 콜라겐 덩어리인 명태 껍질을 요렇게 해가지고 이제 요렇게 이제 같이 이제 요렇게 해서 먹는 거예요. 아, 맛있겠죠. 정말 맛있어요. 여러분들 꼭 한번 요렇게 해서 콜라겐 섭취도 하시고 우리 피부 노화 방지를 위해서 활성산소를 억제해주는 토마토 요리를 요렇게 양파와 함께 곁들여서 요렇게 해보시면 정말 좋겠죠. 여러분들 요렇게 예쁘죠? 그런데 정말 어디 우리가 이태리 여행을 했을 때 고급진 레스토랑에 가서 이렇게 먹는 그런 정말 푸드 요리예요. 너무 색감도 예쁘고 여러분들이 이렇게 꼭 이거 저녁으로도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 다이어트 식품에도 너무 좋겠어요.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이렇게 한번 드셔보세요.
어린이를 찾습니다. 이름은 정은성, 나이 7세, 옷은 상하 연노란색, 111동 사는 정은성.
아, 정말 맛있어요. 제가
이런 어린이를 보신 분은 관리 어린이를 찾습니다.
이제 아삭아삭한 맛은 없는데도 있지요.
이름은 정은성, 나이 7세, 상하 연노란색, 111동 사는 정은성.
아주 부드럽고 정말 오묘한 맛이 나요. 명태 껍질이 질기고 그런 게 하나도 없어요. 아주 부드럽게
이런 어린이를 보신 분은 관리소로 연락 바랍니다.
계란에다가 제가 간을 이제 조금 했잖아요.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맛이 아주 잘 어우러지고 간도 딱 맞고 이제 아침에 이렇게 출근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준비해 주시는 정말 그저그만이고 저녁으로 다이어트식도 너무 좋겠어요. 정말 여러분들이 꼭 한번 해서 드셔보시기를 저는 강추드릴게요. 여러분들 이렇게 간단하면서도 엣지 있는 아침 한 끼 푸드 요리를 제가 이렇게 뚝딱 끝냈어요. 여러분들도 이렇게 우리 젊음을 유지해주고 콜라겐으로 빵빵하게 채워주면서 활성산소를 확 줄여주는 이 토마토 요리를 올여름에 많이 드시고 탱탱하고 예쁜 피부로 여러분들 아주 멋지고 활기차게 행복한 나날 보내시라고 제가 오늘 이렇게 준비해봤네요. 남은 시간도 행복하시고요. 제가 또 다음에도 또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찾아올게요. 영상이 괜찮으셨나요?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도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